핑클 나오죠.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저 옛날 머리. 현 디에스피 구 대성기획에서 에스이에스보다 한 명 더 추가된 사 인조 걸그룹 출격! 아, 아. 에스이에스와는 같게 또는 다르게 핑클만의 활동을 시작합니다.
뛰어, 뛰어, 뛰어!
자, 신비주의를 고수했던 에스이에스와는 달리 예능 프로그램을 접수한 핑클. 솔직한 모습으로 인간미를 뽐내며 인기가 급상승하게 되는데요.
맞아, 예능에서 너무
맞아, 많이 잘했죠.
그죠? 너무 잘했죠.
핑클 이름을 딴 빵까지 출시돼서 그야말로 초대박. 어느 정도 인기였는지 짐작이 가시죠? 핑클빵이죠.
많이 사 먹었죠.
핑클은 이 기세를 몰아 띵곡까지 욕심내 봅니다.
어.
에스이에스에 대적할 핑클의 띵곡.
아, 내 사랑이 되어줘.
공동 칠 위에 오른 핑클의 띵곡은 영원한 사랑입니다.
아,
요정과 맞붙는 또 다른 요정들의 노래, 영원한 사랑인데요.
최고 유행어. 약속해줘 나오나요, 이제?
흥이 난다, 흥이 나! 이 띵곡들을 통해 핑클 역시 국민 걸그룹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아,
이 두 그룹의 띵곡 인정 안 할 수가 없겠죠?
아,
무조건이죠.
걸그룹계 양대 산맥이었던 에스이에스와 핑클, 각각의 팬덤 역시 탄탄했는데요.
와.
이야.
난 네 거야.
제이의 에이치오티와 젝키같이 팬들끼리의 경쟁도 많았다고 하죠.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닮고 싶은 마음, 십 대들의 패션에도 영향을 줬습니다.
저는 에스이에스 바다머리 해주세요.
바다님의 왕방울 머리끈 품절 사태. 핑클의 캔버스 가방은 필수템이었습니다.
아, 저 체크도 유행했어요.
맞아요. 걸그룹의 역사를 보려면 이 두 그룹을 보게 하라. 응답하라 탑골 띵곡 칠 위는 너를 사랑해와 영원한 사랑이 차지했습니다.
We are K-pop Mnet.